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Typecast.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심적으로 많이 힘드실 거예요. 저 또한 이른 새벽녘에 일어날 때 비트코인이 과연 여기서 얼마나 떨어졌을까? 설마 16,000달러까지 떨어져 있진 않겠지 라는 상상을 하면서 아침마다 이제 일어나고는 하는데, 뭐 다행히 19,000달러 초반대에 머물러 있는 현재의 장세, 그리고 특정 알트코인이 번갈아 가면서 펌핑하고 있는 현재의 장세, 떠나게 만들지도 않고 그렇다고 폭등도 시켜주지 않는 현재의 장세, 더 지루한 장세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많은 사람들은 이 시장을 떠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희망회로를 돌릴 수 있는 구체적인 뭐 금리에 관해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팩트를 근거로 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보여드릴 건데, 마지막 판단 이제 각자 각자 하시면 되고, 요즘에 이제 뭐 거래소, DeFi, 뭐 CeFi 관련한 플랫폼들하고 뭐 관련해서 가장 최근에 어저께 같은 경우는 보이저 얘기가 나왔고, 오늘 같은 경우는 쿠코인 얘기가, 어저께 오후부터 또 돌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의 불안감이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현재 상황인데, 쿠코인에 관해서 이제 제가 한마디 말씀드리자면, 그렇게 네임드가 없는 중소 거래소는 아니에요. 사실은 바이낸스가 생겨나면서 저는 이제 바이낸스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됐는데, 바이낸스 전에는 쿠코인을 더 상당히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 패턴을 보시면, 과거 언제 쿠코인이 생겨났는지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바이낸스가 생겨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쿠코인이라든가 비트렉스라든가 이런 거래소들이 사실 죽어나기 시작을 했거든요. 더 먼 과거로 돌아가면 폴로니엑스, 폴로니엑스가 뭐 근간이긴 하지만, 코인베이스하고 뭐 제미니 뭐 이런 데를 더 알아주고, 지금은 뭐 FTX를 오히려 코인베이스보다 더 알아주는 어떤 그 트렌드이긴 하지만 뭐 그렇다는 거죠. 근데 여기 뭐 걱정하지 마라, 뭐 지금 쿠코인 CEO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철수를 중단할 계획이 없다. 인용하여 지급불능 소문을 비난한다. 우리는 닫을 생각이 없어. 그리고 지급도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거야. 이런 얘기. 그러니까 어쨌건 뻐드라고 얘기하기에도 좀 모호하지만, 어쨌건 지금 시장 장세를 그렇게 뭐 여론몰이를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과거에는 이렇게 불안한 장세, 폭락 장세가 오면 과거에는 비트코인을 가지고 그렇게 멱살 잡고 흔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비트코인의 입지가 워낙에나 많이 커졌기 때문에 지금은 소소한 알트코인들 갖고 멱살 잡고 흔들죠. 거래소들도 예전에는 어떤 게 있었냐면 폴로니엑스라든가 바이낸스를 가지고 멱살 잡고 흔들었었어요, 예전에는. 근데 이게 점점 점점 예전보다는, 과거보다는 그래도 제도권 수용이 어느 정도 됐고 인식이 어느 정도 예전보다는 나아졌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했고, 금융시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제가 트위터를 보면서 뭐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든가 바론스라든가 이건 뭐 경제 전문지죠. 경제 전문가들이 많이 보는 미디어고, 블룸버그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고, 뉴욕타임스 다 전부 다 안 좋은 얘기들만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어요. 더 나빠질 수가 있어. 자, 앞으로 6개월간 더 나빠질 수가 있어. 제가 이거 헤드라인 다 읽어봤거든요. 그리고 하반전은 너무 추할 수가 있어. 하반기, 앞으로 향후 하반기도 더 추악하게 떨어질 거야. 그리고 블룸버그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면 아직까지 매도세가 끝나지 않았어. 폭락 장세가 끝나지 않았어. 뉴욕타임즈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부는 더 많은 고통을 미리 보고 있어. 50년 만에 최악의 지금 마켓 상황이야. 근데 더 안 좋아질 거야. 다 공통되게 얘기하는 게 더 안 좋을 거야. 근데 해외 미디어만 그런 게 아니라 어차피 국내 기자들도 이런 뭐 메이저 미디어사들 뭐 헤드라인이나 기사를 이제 본따서 이제 그 번역해가지고 올리기 때문에 국내 미디어도 뭐 안 봐도 뻔해요. 예. 똑같다는 거죠, 지금 현재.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장세를 보시면서 뭐 나는 비트코인을 야금야금 분할로 매집해야지, 아니면 어떤 분들은 나는 비트코인을 100만 원까지 떨어지기를 기다려야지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본인의 생각대로 하시면 되고, 저는 지금 이렇게 이런 뉴스가 나올 때 분할 매집으로 떨어질 때마다 내가 사려고 하는 코인이 파란색이 보일 때마다 분할로 매일매일 야금야금 매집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시장을 떠나지 않게 또 만드는 게 뭐냐면 이렇게 New Economy Movement라든가 비트토렌트라든가 뭐 요런 코인들 가지고 거대 펌핑을 일으키니까 떠나지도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더 아마 힘들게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또 하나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번 달 7월 25, 26, 요 근간이 아마 FOMC 회의가 있을 텐데, 그러면서 한국 시간으로 7월 28일 날 아마 새벽 3시에 금리 발표를 할 거예요. 근데 그 중간 과정이 그 전까지 가는데 아마 힘들 어떤 그 그런 불확실성이 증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저께도 마찬가지, 어저께도 마찬가지, 푸틴이 가스관을 잠궈버린다. 유지 보수한다는 그 명분 하에 노드스트림 1에 가스관을 잠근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언제서부터 언제까지냐면 7월 11일 날부터 10일 동안 유지관리를 위해 폐쇄되지만 임시 폐쇄가 될지 많은 사람들이 의심을 합니다. 지금 현재 이런 돼요. 그래서 푸틴이 아, 열받아. 그러면 7월 11일부터 가스관을 잠그는데 이게 21일을 넘어가. 이번 달 말까지가. 그러면 유럽의 인플레이션도 증가할 거고 경제적인 총체적인 난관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고 대중심리를 자극하는 거죠. 사실 요거를 통해서. 그래서 아마도 만약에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는 불안한 장세가 만약에 온다면 요 구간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요. 7월 11일 날부터 10일간 한 7월 21일까지겠네요. 만약에 7월 21일이 넘어서까지 가스관을 오픈하지 않는다. 그러면 불안감이 더 증대되겠죠. 그래서 10일간 불확실성이 증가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적극적 매수 찬스를 이 구간 동안 노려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도이치뱅크가 전기세가 엄청나게 급등할 거야, 2023년에, 이런 식으로 지금 발언을 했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CME FedWatch 2를 통해서 제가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자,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시간은 약간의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상이한 차이가 있을 텐데, 24일 하루 정도, 예, 지금서부터 25일이 지나면, 자, 25일이 28일, 한국 시간으로 28일 정도 되겠네요. 그럼 이제 금리가 발표가 될 건데, 자, 여기 이제 이거를 보면 여러분들이 향후 추세를 예측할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금리가 1.5%에서 1.75. 자, 미국 기준 금리가. 근데 지금 보면 시장 예측치가 82.5%가 0.75% 금리. 그리고 여기 보면 0.5% 금리가 17.4%. 지금 현재로서는 요래요. 그래서 0.75% 금리 인상이 절대적으로 우위에 서 있는데, 제가 이제 한 가지를 보여드리자면 여기 이런 게 나와 있거든요. 타겟 레이트하고 기간이 나와 있는데, 한 달 전, 일주일 전, one day 전, 그리고 현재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0.75% 금리 인상해야 된다라는 그런 여론이 한 달 전에, 그러니까 6월 2일 날에는 0.2%였어요. 근데 일주일 전에는 83.8%였는데, 자, 여기서 일주일 전하고 하루 전으로 가면서 이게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늘어나요. 86.2% 늘어나요. 근데 지금 현재는 82.6%로 소폭 감소를 했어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0.5% 금리 인상해야 된다라는 얘기는 한 달 전에는 9.7%, 일주일 전에는 16.2%, 그리고 하루 전에는 13.8%, 그리고 현재는 17.4%. 그래서 0.5% 금리 인상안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시간이 흘러서 뭐 일주일 후가 되고 2주일 후가 되면 이 수치도 분명히 바뀌긴 하겠지만 제가 영상에서 이제 지속적으로 언급은 드리긴 할게요. 그래서 어쨌건 지금 스탠스가 약간 미온적으로 변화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라는 거를 인지하시면 되고, 이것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도 매집을 해야 될까 아니면 여기서 더 떨어질지에 관해서 본인들 스스로가 아마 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어떤 차티스가 이 차트를 올렸는데 네임드가 있거나 엄청 유명한 분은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도 똑같은 얘기를 하네요. 좀 어느 정도 하락을 여기서 좀 어느 정도 하락을 할 수 있어. 이거는 아발란체거든요. 근데 뭐 대표적인 알트코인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건 네임드 있는 코인인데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전반적으로 이 차트 형상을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2023년이 되기 전에, 그러니까 올해 연말이죠. 중간선거와 그 시진핑 주석의 3연임을 뭐 여기다 대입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분이 예측하는 거는 향후에 올해 말까지 어느 정도 상승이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지금 16달러라면 연말까지 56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을 거야. 그리고 나서 연말을 지나면서 쭉 해서 폭락을 할 거야. 단기간에 2023년 4월까지. 근데 중요한 건 뭐 우크라이나 사태가 아직 봉합이 안 돼 있는 현재 상황, 뭐 점진적으로 봉합이 되긴 하겠지만 어느 순간에, 근데 겨울개가 되면서는 이게 왜 이런 사태가 이렇게 막 폭락한다는 이런 추측성 이런 차트를 그린 사람이 많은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되는 게 동절기 쪽으로 가면서 코로나의 창궐과 원숭이 두창의 확산에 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는 염두에 둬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올해 연말 어느 정도는 좀 이익분을 실현을 하시고, 만약에 손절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으면 손절 구간을 잡고 대응을 하시면서 내년에 아마 어느 정도 마련을 하시면 내년에 좀 수익을 많이 하반기로 가면서 많이 나실 수 있는 구간에 타겟팅을 아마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잠재적 위험 요소가 발생되면 이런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다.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는 오늘 오전에도 뭐 레이저 눈이 혼돈을 가르고 있다. 지금 현재 엄청 암울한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도 뭐 본인의 어떤 일관된 의지를 이 한 문장에 이제 표현한 것 같아요. 레이저 눈이 혼돈을 가르고 있습니다. 자, 확고한 신념이죠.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이미 아틀란타 연준에서는 이미 경기 침체에 들어섰어. GDP가 2분기 연속 하락을 하고 있어. 그래서 미국 금리 인상 이제 시작인데 월가 올해 말 인하 예상. 왜 갑자기? 다 금리 인상 한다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갑자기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예상한다 물음표를 던졌어요. 왜 그럴까요? 생각보다 recession이 빨리 왔어요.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미국 시민들은 저축을 못하는 사람들이 많고 엄청 지금 현재 상황이 안 좋아요. 미국 정부에서 세금 걷기도 아마 부담스러울 정도까지 지금 현재 상황이 극악으로 치달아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에 관해서 이거를 1% 한다. 저는 이건 말도 안 된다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번 달 말만 같아도. 해봐야 0.75. 잘하면 아까 제가 페드와치를 인용해서 말씀드렸지만 0.5%. 그러면 우리한텐 thank you죠, 진짜. 근데 단기적으로 그렇게 몰아가고 만약에 금리 인하를 한다고 만약에 얘기가 나오면 내년 하반기, 3분기, 4분기야 돼야, 내년 4분기나 돼야 금리 인하한다는 얘기가 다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을 잘 이용을 하시면 올해 뭐 마이너스 70%다 막 이러신 분들, 80%다 막 이러신 분들이 마이너스 80%가 중요한 게 아니라 코인 투자라는 거는 마이너스 80%가 800%가 될 수 있는 게 코인 시장이라는 거를 절대로 간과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기사 내용에 관해서는 이 기사를 여러분들이 찾아가지고 한번 보시면 조금 더 플랜을 잘 짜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 투자 격언에 관해서 이제 제가 한 말씀 드리려고 하는데, 주식시장은 확신을 요구하며 확신이 없는 사람들은 반드시 희생된다. 어쩌면 지금 상황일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테슬라에 관해서 그게 없다. 넷플릭스 어떤 그런 플랫폼에 관해서 비전 확립이 안 돼 있다. 그냥 묻지마 투자했다. 숫자가 까지면 사람은 확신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주식이 이런데, 이미 시장에서 공인된 주식이 이런데, 하물며 제도권 수용도 안 돼 있는 불명확한 어떤 그 제도만 나와 있고 법률로만 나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ETF도 거부가 돼버렸는데, 거절도 아니고 하물며 코인은 오죽하랴라고 제가 여기 써놨어요. 이럴 때 자, 영상 하나 두 개 더 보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투자한 코인, 그들은 과연 뭘 하고 있을까? 트위터에 하나 더 찾아보고 과거에 이 사람들 행적은 어땠을까? 누가 그 코인에 투자를 했었을까? 요런 식의 어떤 그런 시간을 보내시면 어떨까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하락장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누군가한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분들한테는 그냥 너무 힘든 구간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것 또한 경험이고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아마 분명히 부과되는 엄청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어떤 지금 인내 어떤 그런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만큼 그리고 많이 성숙하실 거고 향후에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깊이 감사를 드리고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찰리형 시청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